드디어 찾았구만. 쁘허도 안 한 아주 클린한 게임.
맞아요. 이거 완전 처음 봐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완전 처음 보죠? 뒤에 귀여운 뉴비가 우리 쫓아오고 있어요.
아, my pet!
<laughs> 어, 쁘허다!
My pet! 고블린 공격!
아니!
뭐라고? 나라고? 누가? 누가 나예요?
<laughs>
어, 태경이다!
어쨌든 이렇게 펀치로 사냥하는 그냥 흔한 시뮬레이터 게임 같은데, 어, 뭐야?
두다다다다. 오다다다다.
어?
응?
어, 왜 세 명이지 지금 여기?
뭐가 세 명이야?
어, 당신 왜 두 명이야 지금? 어떻게 된 겁니까?
그래 나온.
해명하세요.
와! 오, 잡았더니 뉴비가 계속 생기는데?
어, 아니 나는 한 명인데 왜 혼자?
와! 아니, 잡는 족족 나오는데?
오케이, 득템.
와!
아, 이거 다른 게임은 무기로 하는데 이거는
네 마리? 이건 펫이다.
아,
응애들을 데리고 댕긴다.
응애들이 지금 같이 다니네. 네 명까지 낄 수 있는 것 같은데.
어, 그런 것 같아. 뉴비들이 때려! 고당구! 와! 고급!
어, 고급이 나왔어?
고급!
아, 이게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반 뜨고, 와, 이런 게임이야?
좋은 거 따라! 좋은 거 따라! 와, 전설! 일 점 칠팔 퍼센트!
어? 안녕하세요.
와, 일 점 칠팔 퍼센트! 어.
안녕하세요. <laughs>
저기요! 태경님!
아, 예? 왜요? 왜요?
귀가 이상해요?
<laughs> 예? 아, 그 새싹이 분들이에요. 왜 그러세요?
귀가 많이 이상한데요?
나이스 고급.
여기 태경님.
예?
귀가 많이 이상하다고요.
나이스 고급.
찡.
오, 전설 일 점. 이거구만. 아, 이 게임 재밌네. 뭐지? 오토클릭, 오토클릭은 못 참지.
난 무과금 선언한다.
응, 무과금 하든가 말든가 나는 핵과금.
어, 어. 야, 이 핵과금아!
<laughs> 처음부터 그냥 이게 몰래 현질도 없어. 그냥 처음부터 그냥 대놓고 바로바로.
이거 조심하자.
왜 조심해야 되는데요? 어차피 현실갱도 못 얻는 시즌이라 제가 막 할 수 있는데요. 맘대로. 뭐 <laughs> 그렇게, 그렇게 씩씩대면서 조심해라고 해도 저는 지금 막 매우 안전한데요.
조심해!
어떻게 할 건데요? 어디, 어떻게 할 건데요?
조만간이야, 태경아.
아무것도 못하죠?
태경아, 조만간이야.
조만간이든 말든 어차피 나는 그냥 그 신경 안 쓰고 살고 있죠.
<laughs>
<laughs>
태경이가 더 놀려요.
어, 운다 울어. 운다 울어.
같이.
어, 잠깐만. 펫 뽑을 수 있는데? 오백 케이면은 펫 뽑거든요? 제발 달걀에서 뭐가 나와? 고양이. 효과는 뭐지? 일 점 구사? 뭔가 힘이 더 많이 오르나? 어, 나이스 희귀.
뭔가 이거 내 부대들 이거를 합성하는 그런 것도 있나? 일단 환생은 아직 멀었고. 업그레이드, 저기 업그레이드 상점이 있긴 하네. 업그레이드는 파워, 코인, 돈으로 이거 하는 건데.
그 펫도 우리 소드했던 것처럼 누르면 다섯 마리씩 합쳐지네.
아, 그래?
어.
아, 그러네. 다섯 마리씩 합쳐기 있구나. 결합. 아, 합치면은 딱 두 배. 그 다섯 마리를 또, 아, 그 다음 거는 세 개. 이거 국룰이네, 이게.
응.
오케이.
도도도도.
어, 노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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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뿌어 뚝배기, 뿌어 뚝배기. 씩씩 때도 아무것도 못 나왔죠? <laughs> 어, 좀 씩씩이 좀, 어, 살짝 좀 무서울지도.
조심해.
어.
나 이거 두고두고 기억할 거야.
에라 모르겠다. 먼 미래의 태경이 알아서 감당하겠지.
어, 미래 엄태경 두고 봐라, 엄태경.
<laughs> 뭔.
나 촬영 안 해. 꼭 붙어서 옆에서 계속 괴롭힐 거야.
어. 근데 금방금방 세지는데 이게 점점 가속도가 붙어. 난리 났어 나 지금.
넌 펫이 많잖아.
아, 그렇긴 하지.
넌 펫이 많잖아.
다음 지역은 이백오십. 와, 다음 지역이 근데 좀 많이 필요하다. 뭐지?
돈 많이 필요해.
한번 오십 엠 모아서 좀 비싼 펫 뽑아볼까? 제발 제발 제발. 오, 나이스 희귀. 비싼 거에서. 효과 완전 좋아. 오케이, 또 희귀?
씩씩.
아니, 펫이 또 희귀가 나와? 여기서 환생하면 어떻게 돼? 응애가 됐지만 이게 엄청 빨리 차죠? 힘이? 이제 뉴비는 필요 없는데 뉴비 바로 없애게.
또 시작.
그래, 그래. 와, 이거 시스템은 똑같네. 대신 컨셉이 와우 전사.
나도.
아, 다음 지역을 갈까? 그냥 모아서.
아! 태경님 그거 아세요?
마양
저 도월드 연습해가지고 칠십칠 층까지 올라갔다가 죽었어요.
혼자?
시청자분이랑 단 둘이서요.
아, 같이? 오, 그래도 고수네?
근데 오십 층에서 시청자분이 죽으셔가지고 혼자 칠십칠 층까지 혼자 올라갔어요.
혼자 남아. 오, 이 누나 좀 고수, 고수가 되고 있구만.
근데 말 한마디도 못하고 숨 참고 했어요. 너무 무서웠어요.
<laughs> 그래, 도대체 이제 그러면은 그 최종 그 엔딩은 어디냐?
<laughs> 모르겠어요.
알겠어, 안녕.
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. 몇 번째 방의 끝인지.
그러니까 백 층을 목표로 가는 것 같긴 한데, 음, 내가 우연히 여기 상점 패스를 눌렀는데 현질이 엄청 많구만.
참아요.
아, 이, 난 이 열 명으로 충분해.
참지 않으면 미래의 엄태경은 나의 손에 엄청나게 혼날 거예요.
어, 무빙으로 다 피하면요?
무빙으로 절대 못 피해요.
막 도망다니면요?
도망다녀도 잡으러 가면 그만이에요.
일단 다음 지역 와야지. 아니, 부대 두 마리를 더 낄 수 있다고? 와, 근데 여기 애들이 너무 세. 못해. 아직 왕초보야.
그럼 돌아와요.
근데 한 마리를 좀 오래 때려서 잡으면은 되지 않을까? 어, 벌써 환생? 환생을 또 못 참는데.
태경이가 멀어지고 있어요.
어, 돌아올게요.
고마워요. 어, 이걸 때리면 어떡해요?
저도 여기서 파밍 좀 할게요. 오, 영 점 영육으로 뭐 떴대.
와, 누구지?
저런, 저런 것도 있어.
대단하다.
저런 것도 있어?
부러워요.
어, 어, 왜 이렇게 약해졌어요?
난 쭈구리예요.
갑자기. 어, 갑자기 쭈구리 됐다. 다행이다. 그대로 저 만나기 전까지 계속 쭈글쭈글 하세요.
안 돼요.
어.
태경이를 만나면 자동으로 파워업이 돼요. 그러면 그 파워업으로 태경이를 혼낼 거예요.
어, 말은 안 했지만 아마 이번 주 주말에 좀 시간이 될 것 같은데.
어?
어.
<laughs> 저 쭈구리 그만할래요.
아, 아니, 나를 없애버릴 생각에 지금 왜 이렇게 신났어?
그렇군요. 태경이 주말에 만나면 저한테 궁지팡팡 당할 준비하세요.
어, 아니, 궁지팡팡? 문 잠그고 가, 저는 혼자 게임하고 있을게요.
<laughs> 문 안 열면 문 부셔버릴 거예요.
<laughs> 아, 물론 어떻게든 되겠지. 미래 엄태경이.
미래 엄땅 <laughs> 미래 엄따경은 저한테 맞을 준비가 해야 돼야 돼요.
알아서 살아라. 어, 결국에는 이거는 컨셉이 이렇게 펀치펀치 하는 거지만 시스템은 소드파이터랑 똑같거든요.
맞아요.
오케이, 이제 현질 안 하겠습니다.
진짜요?
네,
현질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?
이제 안 합니다. 이미 할 거 다 했거든요.
이제 어, 그 설마 그 말이 다음 촬영 때에도 유지인가요?
아, 오늘만이죠. 몇 퍼야? 와, 백이십오? 아니, 왜 이렇게 차이나? 아니, 차이가 이렇게 난다고? 오빠님 왜 갑자기 말이 사라졌어요?
몰라요.
어?
뭐요?
왜 그러세요?
왜 그러는 것 같아요?
몰라요.
나 왜 다음 맵으로 못 넘어가요?
아, 돈 얼마 있어? 쁘허. 아니, 왜 이렇게 적어? 이백오십이 있어야 돼요.
업그레이드 썼어요.
아,
업그레이드 해야죠. 그렇지 않습니까?
그러세요. 그러면 계속 거기 있는 거예요.
태경님, 제가 카메라에 안 나와요.
왜요? 네.
목소리만 나와요.
맞아요. <laughs>
<laughs>
목소리, 당신 목소리만 나오고 있어요.
여러분, 여러분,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?
안 들린대요.
또르륵 또르륵.
아니야, 그럴 리 없어.
다음 펫 뽑기 등급은 다음 지역에 있는 건가? 아, 그러네. 저기 있네. 자, 이렇게 그냥 한번 즐겨봤는데 그냥 이런 게임이었습니다.
에?
컨셉이 특이해서 왔는데 그냥 여기서 뭐 딱히 더 진행할 그건 없는 것 같고요.
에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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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
쁘허가 없, 목소리만 나오고 그냥 없는 상태에서 클로징을 해버리겠습니다.
저기, 저, 저기요! 저 여기 있어요!
아, 우린 만날 수 없어.
<laughs> 저 여기 있어요! 태경이가 일로 오면 되잖아요.
왔다 갔다 왔다 갔다.
<laughs> 왜 나 왔다 갔다 못해요?
<laughs> 점프하는 거 봐. 어, 어.
<laughs> 어. 에헤.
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안녕!
그럼 안녕.